지금요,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차를 밑에 내려놔갖고 아들 차하고 제 차하고 신랑 더블캡 사륜구동 세 대가 지금 내려가 있어요. 차가. <laughs> 그래서 지금 차 있는 데까지요, 지금. 우와, 눈 진짜 많이 왔다. 와, 차 있는 데까지 지금 걸어가야 되니까, 우와, 이것도 장난 아니네. 앞에 신랑은 지금 또 눈 밀고 아들은 걸어 내려가고 지금 스키장 가는 길이에요. 이야, 눈이 세상에 엄청나네. 엄청 쌓였어. 우와, 어떻게 여기 제법 내려가거든요. 아, 겨울에는 정말요. 아, 눈 치우는 것도 장난 아닙니다. 저 밑에까지 내려가면 정말 운동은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. 보통 일이 아니.